안녕하세요. 진성이네입니다. 오늘은 감자탕을 끓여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감자탕에다가 이제 된장을 좀 풀었어요. 이제 요 된장을 풀기 전에는 이 등뼈를 <clears throat> 이제 핏물을 뺐죠. 담궈가지고 핏물을 빼고 이제 한 번 끓여서 버리고 다시 요거 두 번째 이제 끓이는 중입니다. 요게 이제 이렇게 여기다 뭐를 넣느냐 하면은 요게 뽕나무 껍데기예요. 뽕나무 껍데기를 이렇게 해서 돌돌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돌돌 말아가지고 이렇게 넣어주고, 요것은 이제 삼채입니다. 요 삼채가 이거 넣어주면은 요게 맛이 굉장히 좋아요. 냄새도 잡아주고, 이 뽕나무 껍데기도 이 돼지 등뼈에서 나는 냄새를 잡아주죠. 이게 된장을 풀어서 이게 냄새를 잡아주지만은 된장을 풀어가지고 냄새를 잡아주는 것보다 이렇게 뽕나무 껍데기하고 이렇게 삼채가 들어가면은 이게 맛이 냄새가 안 나고 좋은 맛을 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제 한 스푼 이제 끓인 다음에 이제 감자와 이제 양념, 감자를 넣고 이제 양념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냥 한 소끔 끓었습니다. 저희는 우거지 대신에 이렇게 김치를 넣어요. 이 김치를 머리만 이렇게 뚝 잘라 가지고 이렇게 묵은 김치를 이렇게 넣어 가지고는 이렇게 길게 넣어 가지고 이게 이제 흐물흐물 끓으면은 쭉쭉 찢어 먹으면은 이게 그냥 맛이 있어요. 이렇게 그냥 머리만 뚝 잘라 가지고 이렇게 길게 그냥 넣습니다. 이렇게 그냥 길게 넣어 가지고 이게 그냥 흐물흐물 끓으면은 이게 그냥 쭉쭉 찢어서 먹으면은 이게 맛이 괜찮아요. 요래고 이것이 이제 한 스푼 끓으면은 또 이제 감자를 넣겠습니다. 지금 김치를 넣고 잘 끓이고 있습니다. 이제 이때 이제 감자하고 양파를 넣어주겠습니다.
이게 제철 감자 같으면은 더 맛있을 텐데 이게 저장했던 감자라 이게 제철 감자만큼 맛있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도 이게 감자탕이니까 이렇게 감자를 많이 넣어봤습니다. 이제 고춧가루를 조금만, 이제 김치가 많이 들어갔으니까 고춧가루가 많이 필요하진 않아요. 그래도 조금 넣어 보겠습니다. 고춧가루를. 이렇게 고춧가루를 넣었어요. 그리고 이제 소금으로 간을 좀 하겠습니다. 이게 저희는 800도에서 구운 이게 소금이라 그랬죠. 이제 소금을 좀 넣고, 요거는 이제 집간장입니다. 집에서 담근 간장이요. 요거를 이제 조그만 간장을 조금만 넣겠습니다. 네, 이래가지고 이제 다시 끓여 보겠습니다.
이 마늘은 직접 재배하신 건가요?
아니에요. 산 거예요.
마늘 알이 되게 크네요.
예. 이게 작년 가을에, 가을이 아니라 봄, 여름에 사놓은 거죠. 여름에 사놨다가서 이제 저장고에다가 뒀다가 이렇게 이제 먹는 거죠. 먹을 때마다.
이건 어디 마늘일까요?
이거요?
네.
이게 여기 마늘이에요. 영월 마늘.
알이 크네.
네.
영월 마늘은 맛이 어떤가요?
맛있어요? <laughs> 이게 지금까지 이렇게 저장고에다 보관을 해뒀어도 이게 하나도 상하지도 않고 이렇게 그냥 상태가 좋잖아요.
음, 음.
네, 이거 생강가루예요. 이 생강가루를 조금 넣고, 이게 이제 마늘 쪄놓은 거를 이제 이렇게 넣겠습니다.
이게 마늘이 많이 들어가야 맛있죠. 이게 마늘을 이렇게 그냥 많이 넣겠습니다. 마늘을 넣고.
이게 지금 몇 인분이에요?
이거요? <laughs> 이거 많아요. <laughs> 몇 인분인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야, 한 20명 먹겠는데?
20명은 못 먹어도 10분은 먹겠죠?
있어요. 아, 맛있겠다.
이제 여기에 파만 들어가면은 이제 들어갈 거는 다 됐습니다. 간을 좀 한번 볼까요? 이게 솥이 원래 커가지고 이게 잘 그냥 좀 싱거운 것 같으네요. 소금을 더 넣겠습니다. 이제 한 소끔 끓인 다음에 이제 간을 다시 보겠어요.
밭에서 캐 가지고 와서 지금 이렇게 하는 거니까. 그래도 딱 저거 하잖아.
파가 맛있겠지?
아, 이 파 맛있는 파예요.
조선파야.
아니, 겨울을 난 파가 달달한 맛도 나고 진짜 좋다니까. 이 파 사 먹으라.
가세요. 어디 가시게?
저기 뜯으러 가게 참나물.
아, 그럼
내가 뜯을게.
어?
내가 뜯을게.
참나물?
어떻게 딱.
맛있어, 생각보다.
그래도 싱거운 것 같은데. 이게 간수를 싹 빼고 구운 소금이라 여간 들어가도 짜질 않아요. 이제 그래서 한 소끔 끓으면은 이제 다 된 거죠. 이게 그 저기에도 농협에도 살이 많이 작아지네.
음.
그냥 뼈다귀가 작아져.
아니, 먹고 좀 해야 돼. 그거만 넣지 말고.
어?
<laughs> 양념도 좀 넣어야지. 뼈만 올리고.
이게 김치가 이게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이게 쭉쭉 찢어 먹으면 <laughs> 맛있거든.
음, 음, 어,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넣었는데 먹는 사람들이 불편할는지 모르겠네.
어, 아, 됐어요.
음. 요게 삼채예요.
아유, 맛있겠습니다.
요 삼채.
음.
음.
감자가 제철 감자가 아니라 이게 달짝지근해요. 요새 저장 감자라. 이 김치를 이게 쭉쭉 찢어가지고 이게 먹으면은 맛있어요.
예, 예.
그래서 원래 이 김치를 안 찢고 안 쓸고 그냥 머리만 뚝 잘라가지고 이렇게 해서 끓이죠.
음.
네.
요거는 작년 김장 김치고요. 요거는 두릅 따가지고는 이렇게 이제 데쳐놓고, 요거는 참나물 그냥 따가지고 즉석에서 그냥 겉절이를 무치고, 요거는 능계숙마요. 능계숙마 해서 데쳐가지고 무쳤어요. 요게 쌉싸구리 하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저거번에 담근 쪽파김치고, 이제 요거는 오늘의 메뉴 감자탕이죠. 맛있을는지 모르겠어요. 드셔보세요.
잘
잘 먹겠습니다.
네.
먹겠습니다.
아우, 고생하셨습니다. 준비하시느라고.